기존의 포장 용기에서 렌즈를 꺼내려면 손을 눈이 닿는 면을 잡아서 꺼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자세를 잡고 많이 만졌기 때문에 다시 용액으로 씻어야 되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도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기존 시장의 기존 제품들과 다른 제품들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누구나 많이 겪고 있고 문제점을 인식하고 있지만 그 부분을 해결하지 않고 타협해 버린 거죠. 기존의 회사들이 포장 기술 하나 바꿈으로 해서 모든 라인의 기술을 다 바꿔야 됩니다. 전 세계 마켓 시장의 빅4의 경우에 90% 이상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이미 엄청난 자본을 투자한 상태에서 크게 변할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스타트업이 그런 문제를 제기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밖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제품은 렌즈가 반대 방향으로 엎어져 있고 눈에 닿지 않는 면을 깨끗한 손으로 잡아서 한 번에 사용하실 수 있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옵틱슨의 co-founder로 참여하고 있고요. 품질 규정 생산 관련 파트를 총괄하고 있는 오정주 이사입니다. 저희 옵틱슨은 두 가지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요. 콘택트렌즈 제조 기술 그리고 듀오소프트 클린팩의 포장 기술, 이 두 가지에 대한 국내 특허를 획득했고요. 미국이나 일본, 유럽 그리고 미래 시장인 중국을 저희가 타겟 시장으로 삼고 있습니다. 사실 스타트업이 제조 기반으로 시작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특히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의료기기 2등급의 제품이기 때문에 팔려고 하는 국가의 법률과 규정에 맞는 인증을 받아야지만이 팔 수 있는 또 하나의 진입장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을 개발하고 런칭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에서 빠른 시간 안에 제품을 시장에 내어놓고 뭔가 피드백을 받고 이익을 창출해야 되는 좀 다급함을 가지고 있잖아요, 스타트업이. 근데 저희는 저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어떤 규제, 법률 때문에 그 결과를 기다려야 되고, 저희가 기존에 오랜 시간을 걸쳐서 해오던 것들이 또 다른 방향으로 바뀌어야 되는, 그래서 비용과 시간이 더 들어야 되는 그러한 부분들이 저희가 가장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현재 국내 유통의 경우에는 안경사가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제조사가 안경사에게 제품을 맡겨놓은 상태에서 판매가 되면 결제를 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조사 입장에서는 안경사가 구매하지 않기 때문에 그 재고의 부담을 다 갖고 가게 되죠. 결국은 이 모든 부분이 제품의 가격에 포함되게 됩니다. 저희는 그 부분을 좀 변화를 줘서 고객들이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처음은 김영삼 대표와 제가 둘이 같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고요. 자본은 저희 자본과 주변의 엔젤 투자자들을 모집해서 자금으로 조그맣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18년도 초에 저희가 C랩 기업으로 선정되면서 추가적으로 또 투자를 받게 되었고요. 그것으로 제품을 지금 개발하고 인증 절차, 마케팅 준비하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엔젤 투자자분들이나 주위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뭐 물러설 길이 없다, 배수의 진을 쳤죠. 이 모든 것을 걸었다. 사실 저도 저희 집에 있는 적금, <laughs> 퇴직금 모두 털어서, 영혼까지 털어서 모든 것을 넣어서 시작하는 거거든요. 저희는 GMP 시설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아무 공장이나 할 수 없었고 적합한 공장을 찾느라 상당히 고생을 했었는데요. 공간을 확보하고 나니까 이제 생산할 수 있는 장비들을 갖춰야 되는데 최적화된 장비들을 찾는데 몇 개월이 소요됐고요. 장비를 들여와서 저희 라인에 세팅하는데 또 몇 개월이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디자인에 끝났던 제품들을 실제로 생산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준비 과정이 한 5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을 해외 규격에 맞게 22가지 이상의 실험을 외부에 맡기게 되는데요. 그 기간이 한 6개월 정도 소요됐어요. 듀오 소프트 클린팩은 하나의 팩에 두 개의 렌즈가 포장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하나의 제품을 보관하는 팩들에 비하면 엄청나게 사이즈가 혁신적으로 줄어들게 되죠. 이렇게 뭔가를 절약한다는 것은 생산을 하기 위한 에너지를 줄인다는 것 또는 원재료를 줄인다는 것이 될 것이고 배송을 위한 에너지를 줄인다는 것도 될 수 있겠죠. 기존에 거래하던 똑같은 물량에서 훨씬 적은 사이즈로 적은 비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또 있고요. 저희 생산량과 같이 하려면 이 정도 6배의 공간과 시설이 필요한데 저희는 그 6분의 1로 효율화시키고 모든 장비들을 저희가 직접 개발하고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포트라를 통해서 주로 해외 쪽에 저희 회사를 알리고 특히 저희 팀원 중에 스웨덴 출신의 엠마뉴엘이라는 팀원이 있습니다. 현재 유럽에서 저희 유럽 지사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분이 아주 활동적으로 여러 군데 발품을 팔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한테 구매 오더를 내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 인증을 기다려주겠다는 분도 계시고요. 샘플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옵틱슨의 미션은 누구나 쉽게 타협할 수 있는 주변의 문제들을 보다 혁신적인 기술로 그 문제를 해결하자는 것입니다. 좀 더 혁신적이다, 좀 더 편리하다, 좀 더 위생적이다는 부분은 저희가 사실 평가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아니면 해외 딜러들이 저희 제품의 샘플을 착용해 보시고 저희에게 주는 피드백인데요. 실제로 저희가 시제품을 생산하고 난 뒤에 소비자 반응 조사를 실시했었고요. 90% 이상의 좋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 제품을 평가하는 기준에 가격대를 1,000원 정도로 매겨주시더라고요. 저희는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개발하고 좀 더 혁신적으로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